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세련된 나바바 데님 멜빵 원피스로 특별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지금 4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어요. 편안함과 개성을 동시에 잡는 절호의 기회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빈티지 감성 가득한 데일로엔 멜빵 롱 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63% 파격 할인 혜택으로 22,900원에 득템하세요. 스타일리시한 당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. 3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데일리앤 크랩 롱 원피스. 멜빵 끈 조절로 편안하게 핏을 맞춰보세요. 바스락거리는 소재로 시원함은 물론 7% 할인된 32,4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산뜻한 린넨 소재의 롱 원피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멜빵 디자인과 포켓 디테일이 사랑스러운 이 원피스를 14,500원에 드립니다. 유니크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비엔나 멜빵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지금 구매하시면 30% 할인된 가격으로 36,800원에 득템 가능해요. 스타일리시한 멜빵치마.